너 거야.
응, 저쪽으로 앉았습니다.
응, 이 접시 너무 귀여워.
맥심.
응?
맥심.
저항받.
어, 맥도날드. 이거 맥도날드.
아니, 그거 그렇- 그냥 솔직하게 맥도날드 이렇게 쓰면 돼.
저항받아. 오십만 이시언 팬들한테.
아니, 솔직 유튜버로 이제 저 땅에 파묻자. 빛 한번 내지 못함.
자, 기본적으로 쓰는 펜은 입문자들이 제일 먼저 쓰는 건 이 펜.
붓펜?
음, 붓펜. 후레타케. 몇 호인지는 기억이 안 나. <laughs> 이십이 호. 후레, 후레타케 이십이 호. 제일 많이 쓰는 거고, 그리고 얘는 붓펜이야. 그리고 음, 이것도 지그 붓펜으로 입문자들이 많이 쓰는데 분모가 너무 얇고 어, 힘이 없어서 좀 처음 쓰는 사람들은 많이 힘들다고 하더라고.
끊었다가 찍을 거, 찍을 거예요. 힘들어? 음.
나도 처음엔 적응이 안 돼서 잘 안 썼어. 그리고 이, 이렇게 펜대만 있는 거는 이렇게 펜촉을 끼워서
우리 이거 노래 나와서 못 살리겠다.
한 촉을 끼워서 쓰는 걸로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야.
음, 만년필 같다.
음, 그치. 그래서 요거 잉크랑 같이 해서 여기에 푹, 푹 찍어서.
음, 따로따로 해서, 음,
그래서 총 붓으로 할 수 있는 거랑, 그리고 이것도 지그펜이야.
장소가 많아. 음.
아까 어, 얘도 지그펜이었고 회사 이름이 지그.
지그펜? 음, 난 지구인 줄 알았어.
이것도 지그펜, 똑같은 지그 회사 건데 얘는 붓, 얘는 딱딱한 마카용.
지구색 연필. 응, 나도. 음,
그래서 딱딱한 글씨 같은 거 쓸 땐 얘를 주로 쓰고 일반 그냥 붓펜 할 때는 이걸 써.
음,
그리고 이거는 워터 브러쉬.
우와.
어,
여기에 물을 내어서 넣어서
색은?
이게 팔레트야.
음, 진짜 장난 없다.
이렇게 팔레트가 하나, 둘,
신기하네. 우와.
약간 섀도우 같다.
어, 맞아.
여자들 섀도우 박스.
이렇게 해서 여기다 물을 넣어서
우와.
우와.
물하고 넣어서 수채화 그림도 그릴 수 있어.
아, 그래서 약간 물기 있게 이렇게 하는
어,
멋있어.
스노퍼 같았는데.
참고로 공짜로 받았어.
어디서?
어떻게?
그 캘리 모임에서.
우와.
출석왕에서.
음,
음, 그렇게 살아야 돼.
그렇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는 더 있는 게 윙크 오브 스텔라.
근데 장,
이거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야.
좋아하는 거?
되게 비싸 보여.
어.
반짝이야, 반짝이.
오.
이따 글씨 써보면서 보여줄게. 얘는
근데 그 캘리 특유의 글씨체는?
글씨체?
응. 이런 거, 이런 거. 헐, 신기해.
음,
아, 얘는 이렇게 글씨 써지는 거고, 얘는 딱딱한 거.
네. 음, 약간 각이 있네.
오.
응, 각진.
우와. 어떻게 저렇게, 이렇게 나오지? 음, 나도 저렇게 써보고 싶다.
근데 나도 진짜 초보 입문이어서
근데 우리 눈엔 또 아니야.
네.
진짜 잘하는 사람 정말 많아.
나 이런, 음.
이쁜 건 얘가 더
응,
그리고 약간 곡선이 유려해.
이쁘게 느낌 산다. 어, 어, 어.
응. 이것도 써볼까?
음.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스타일이 있어.
묵은 낙엽의 침목 색깔이야?
어.
어, 색깔도. 그럼 이건 다 쓰고 닦아서 보관해야 돼?
아니? 아, 이, 얘는?
응.
어. 이렇게 하면 여기 중간에 잉크가 보여.
응. 아, 그렇네. 그럼 그걸로 쓰는 거야?
응.
좀 더 뒤로 가야 될 것 같아. 된 것 같아. 응. 너무 너무 안 써서.
음.
음.
오, 예쁘다.
음. 음. 그래서
오, 다 달라.
거의 처음 쓰는 사람은 이런 요 펜을 쓰기가 좀 편해. 괜찮나요?
네. 수강생은?
<laughs> 칭찬해.